사람이 안녕하십니까. 시참 레이드 준비 중. 준비 괄호 열고 딴짓거리. 원래 시험 치기 전에 딴짓거리 하는 게 제일 재밌죠? 시험 치기 전에 방 정리가 제일 재밌죠? 아니 그 딱 공부를 하려고 딱 봤는데 생명의 기운이 사천이 있는데 어떡해.
A few moments later.
리타임.
오케이, 공 쓰자. 음, 선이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뭐 <laughs> 아니 헤드뱅잉 하고 있어.
아, 기분이 좋아가지고
아,
갑자기 좋은 일이 생각나서. 예. 어제 바, 어, 오늘 내일 아침 와, 나 붕붕 날아다님 님들 여기 놀이공원님.
어우 야.
니마 니마 <laughs> 정신 차리세요.
어, 간다.
음, 암수 들어주세요.
네.
아, 한 한 이 주 이거 일, 이 막 스킵했더니 기억이 안 나고.
어.
아, 맞으면 기억나.
그쵸. 맞으면 기억납니다.
나 반숙이라 해놨는데 뒤지면은 나만 슬퍼지잖아.
내 암수. 억울하다. 어어.
좀 그냥 기교를 그냥 한 땅에 버려버렸는데. 아, 하필.
나이스.
어! 아, 이 새끼 반칙 쓰는 거 봐. <laughs>
이야. 맞는다. 또 맞는다.
나네? 어?
어?
어,
피했는디? 음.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.
그냥 선막 들어
저 이거 후크 할 때 처음에
어?
들어가만 있어도 스킵 될 듯?
어!
아, 설마.
아, 꺾이지 않는 마.
바로 방송 켜.
야, 나이스! 아, 들어갈 때 피가 없어갖고.
후크 저거 장판 깔리는 패턴 할 때 후크 처음 했을 때 다옴님이 그
아무도 모름, 아무도 모름. 뭐야, 이거. 아무도 모름. 내가 한번 죽은 거. 되나?
들어가만 들어가만 있어도 스킵은 될 듯?
어?
에?
막, 맞고 뒤짐.
어 됐어요.
파란색?
파란색.
광고 끼기 전에 끝났네.
끝.
수고하셨습니다. 아니죠? 감사합니다라고 쳐야 돼.
<laughs>
<laughs>
네? 무력화.
이거 파는 되는데 잡는 게 문제지. 아, 맞다. 궁 써야지, 유나마. 정신 차려. 넌 악몽이야.
<laughs> 음 궁 쓰셔야죠.
그래도 이 정도면 일찍 깨달았는데?
예. 다 잡고 깨달을 뻔.
<laughs> 잡았어요?
조금씩 깨닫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. 어, 내 피 어디 갔냐?
아니, 피가 어디 감?
버그?
<laughs>
아, 버그인 버그. 이미지 버그, 이미지 버그. 아, 다들 빠르시네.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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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카운터를 예측하셔 쓰셔야 합니다.
나 진짜 개빨리 누르고 있는데 내보다 더 빠름.
아,
<laughs>
와, 진짜 뭐 그냥 다 고수밖에 없다.
와. <laughs>
빨, 빨동가?
미남님이 빨로예요? 어, 이거 괜찮나?
각오해라 전부 다.
<laughs>
빨노라 안 한 죄를 가져라.
엉뚱이가 빨노.
어, 우리가 빨.
다시 하면 되죠. 두 번 실패하면 알아서 빨로 튀어나오죠.
어, 리하면 그만이야.
나를 믿으세요. 방금 내가 예행 연습했잖아.
깐부가.
내가 그림판 다 그려놨다니까요. 빨, 빨 놓으면은 빨간색 딱 하면은 노란색 깨고, 노란색 딱 하면 빨간색 깨고, 끝.
미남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. 미남님.
어. 악서운 이야기 궁 안 썼음.
어, <laughs> 어, 저도 뭐 때리진 않지.
<laughs> 아니, 악마 그럴 줄 알았다니까?
오,
지금이야! 지금이 유일하게 내가 가장 세, 세게 딜 넣을 수 있는 오천칠백만. <laughs>
오, 진짜 센데, 그 정도면?
오.
빨노 파노 빨.
빨간색.
안 옵니까? 아, 잠깐만. 어, 잘못 부술 뻔했다.
응?
또 부수,
네모 하나 부순 것 같은데.
모름 모름.
두 개 다 부셔.
제가 다 부숴버렸어.
나, 나만 죽는 건가?
네.
또 너야!
아니, <laughs> 개억울.
이거 제가 부순.
마루모 뭐야? 버프가 없지 우리. 일단 다, 다 잡긴 잡았고. 눈치껏 눈치껏.
영원한
자, 눈치껏 눈치껏.
빨간색 둘, 파란색 둘.
현실은
오케이.
빨간 두 명, 파란 두 명 들어가면 돼요. 파란색이 기동성 좋은 사람이 들어가는 게 좋은데.
이거,
아니, 나 빨간색.
끝나지 않는 악몽에서 날 해방시켜줘.
여섯 개만 넣으면 되지 않나?
된 것 같은데?
오, 됐다.
이제 쉬거라.
어, 됐다.
오,
나의
아무튼 깨면 그만이죠.
레알레. 죽었는데 잔열이죠.
난 끝까지 딜 넣었는데 왜 없지? <laughs>
시원하다.
이제 기믹 루팡하고 싶어가지고.
어? 나 몇 대 찢어졌는데, 찢어졌는데?
이제 나도 먹어야지. <laughs>
앞에, 앞에 있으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 이거 더블 쓰면 안으로 기어 들어가. <laughs>
오.
어, 존나 아프다. 님 대신 맞아주세요. <laughs> 나 다른 사람 뒤에 숨어 있었음.
<laughs>
대신 맞으러.
자, 리파인.
오케이, 공 쓰자. 음, 선이네. <laughs>
그래서 뭐? <laughs> 아니, 헤드뱅잉 하고 있어.
아, 기분이 좋아가지고.
아,
갑자기 좋은 일이 생각나서.
아, 웃긴 얘기 생각나?
예. 어제 바, 어, 오늘 내일 아침 와, 나 붕붕 날아다님.
어우, 야.
님들 여기 놀이공원님.
니와, 니와, <laughs> 정신 차리세요.
어, 간다! <laughs> 뒤졌는데요.
이거 무력이에요?
<laughs>
갔네. 아유, 저 양반. 갈 때도 화려하게 가시네.
나 공중에서 두 바퀴 도움.
<laughs>
오케이. 자, 보자. 몇 개냐.
이야, 만들 수 있다. 딱이다, 딱.
오.
이야.
다음 주 돌면은 이제 다 만들 수 있을 듯.
이십오 번 다 실패한다. 하나도 안 붙는다. 와. 어,
어, 뭐지 이거? 방금 순식간에 세 번 뭔가 화라락 지나갔는데?
<laughs>
어? 어? 이 친구 또 애교를? 아, 힘들게 올라가네 또.